안녕하세요, 짱구입니다. 이 오늘 게임은 그림 그리기 게임입니다. 한번 해보세요. 핑크색이라고 아무데나 쓸 수 있어요. 그건 지워야겠는데요. 어? 마음대로 지울 수 있습니다. 한번 개분기할게요. 짱구라고 하면 됩니다. 지우기. 짱구를 만들고, 뭐 거리를 만들고, 이거는 그, 그 검은색은 나 아직 안, 않는 공개입니다. 아직 안 하는 공개입니다. 아직 안 하는 공개 있습니다. 버딩이라고 안 돼, 집 버딩. 아, 자동으로 저장한구만. 응, 감자머리 짱구를 만들었습니다. 싹싹싹싹싹 싹싹싹. 어, 만들었습니다. 김짱구, 짱구야, 뭐하고 있니? 짱구야, 뭐하고 있어? 응?
오디오 클립을 들으며 책을 읽고 있어요.
이건 뭐야?
같이 들어보실래요?
아니요. 아, 아, 짱구야, 너 아파? 나 이거 만들어 온 거야. 뭐야?